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왜 주님이 마지막 이 말씀을 하셨을까? 여기 앉아있는 여러분도 누군가의 전도에 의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예수를 구주로 모셔드려서 구원의 길로 들어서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의 전도 이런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여기에 우리의 신앙생활의 원리와 기본이 담겨져 있는 것이죠. 새벽 아직도 밝기 전 예수께서 일어나 한적한 곳으로 가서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항상 예수님은 사역을 앞에 두시고서는 기도로 먼저 준비하셨다. 예수님이 그랬다면 우리는 더 말할 것도 없겠죠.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마음이 감동이 있다면 예수님처럼 먼저 기도로 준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요한복음 1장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시는데 빌립이라는 제자를 부르십니다. 근데 빌립이 다른 제자들과 조금 다른 면이 있어요. 자기 아주 아주 가까운 절친인 나다나엘이 생각이 난 거예요. 그런 게 나다나엘이 냉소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46절에 보니까 야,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느냐. 나사렛은 그 당시 시골뛰기거든요. 그러니까 빌립이 그러죠. 와서 봐라. 여기서 빌립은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자신의 절친 나다나엘을 생각했다고 하는 것, 생각만 하고 끝난 것이 아니라 찾아갔다고 하는 것, 그리고 찾아간 것은 끝난 것이 아니라 그를 설득했다고 하는 것. 오늘날로 보면 이게 바로 관계 전도일수라고 할 수 있죠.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을 아는 사람들이 구원에 이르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해서 왔노라. 이 땅에 구세주로 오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전도가 사명임을 다시 일깨워주는 거예요. 바울도 믿음의 아들이고 자기의 후임자인 디모데에게 편지하면서 이렇게 편지하여 디모데후서 4장 5절에 보니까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전도가 무거운 짐이 아니라 기쁘게 감당하는 사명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